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정을 꾸리며 살아가고 있는 사십 대 주부이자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조심스럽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혼자서만 고민하고 계시는 주제, 바로 발기부전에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과 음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자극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부끄럽게 만들기 위한 영상도 아닙니다. 오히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지금부터라도 바꿔볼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게 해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특히 이 영상은 당사자분들 뿐 아니라 옆에서 함께 걱정하고 있는 아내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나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니까 점점 자신감이 없어져요. 괜히 시도했다가 또 안 되면 더 상처받을까 봐 아예 피하게 돼요. 그런데 제가 먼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발기부전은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은 생활습관, 혈관 건강, 그리고 마음의 문제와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기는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혈액이 잘 흐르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운동량은 줄고 잠은 얕아지고 스트레스는 늘고 술과 담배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조금씩 아주 서서히 발기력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약부터가 아니라 약보다 먼저 점검해 봐야 할 습관들, 그리고 매일 먹는 음식 중에서 도움이 되는 것들을 하나씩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습관입니다. 걷기 운동 하루 삼십 분입니다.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너무 기본적인 이야기 같아서 오히려 가볍게 넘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발기력과 걷기는 생각보다 훨씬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걷기는 하체 혈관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하체 혈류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발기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싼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숨이 살짝 찰 정도의 속도로만 걸어주셔도 충분합니다. 특히 가능하다면 저녁 식사 후 부부가 함께 걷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운동도 되고 대화도 되고 서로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시간이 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수면입니다. 이 부분은 상담사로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우리가 자는 동안, 특히 깊은 잠을 잘 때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십이 시를 훌쩍 넘겨 잠자리에 들거나 잠은 자지만 깊게 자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시간이 오 시간 이하로 떨어지면 호르몬 분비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발기력도 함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가능하다면 자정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 최소 육 시간 이상 자는 습관을 조금씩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술과 담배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무거워질까봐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장 끊으세요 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자고 말씀드립니다. 술은 처음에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혈관 기능을 떨어뜨리고 발기력을 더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담배 역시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 흐름을 방해합니다. 매일 마시던 술을 주 이십삼 회로 줄이는 것, 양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만으로도 몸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습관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발기부전은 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마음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 문제입니다. 오늘도 안 되면 어떡하지? 또 실패하면 자존심이 무너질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쌓일수록 몸은 더 긴장하게 됩니다. 이 긴장이 혈관과 근육을 굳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발기력을 더 떨어뜨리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혼자서만 끙끙대지 않는 것입니다. 아내분들께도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비난이나 비교보다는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이 한마디가 남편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생토마토도 좋지만 익혀서 먹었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 토마토 볶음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과하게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혈액 흐름을 돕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주 이십삼 회 정도만 식단에 포함시켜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냄새 때문에 꺼리시는 분들도 많지만 마늘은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생으로 드시기 부담스럽다면 익혀서 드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은 혈관 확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당분이 적은 제품을 소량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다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 아닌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하고 있느냐입니다. 발기부전은 갑자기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인 생활 습관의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완전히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오늘부터 한 가지만 실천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발기부전은 남성으로서의 가치와 절대 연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하나의 신호일 뿐이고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해 갈 수 있는 문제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숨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고 다시 시작해 볼 수 있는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